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한 대학병원에서 은행과 관련된 놀라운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평소 흔히 섭취하는 이것과 은행을 같이 먹었을 때 매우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십 대 김모 씨의 사연을 들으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평소 건강을 위해 은행을 즐겨 드시던 분이었는데 음료와 함께 섭취한 뒤 갑자기 심각한 증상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의료진들도 처음에는 단순 식중독으로 생각했다고 해요. 하지만 정밀 검사 결과 은행의 진세노사이드 성분과 이 음료가 만나면서 독성 물질로 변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전문가들의 설명에 따르면 은행에는 은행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특정 음료나 식품과 만나면 우리 몸에 치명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위산과 만나면서 더욱 강한 독성을 띠게 된다고 하네요. 실제로 일본의 한 연구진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은행과 탄산음료를 함께 섭취했을 때 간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심한 경우 급성 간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은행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가장 안전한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은행은 반드시 열을 가해 익혀 드셔야 해요. 생은행에는 독성 물질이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루 섭취량은 성인 기준 열 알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취침 전 섭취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다음 음식들과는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탄산음료, 알코올, 카페인 음료가 대표적이에요. 이런 음료들은 은행의 성분과 만나면서 독성 물질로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은행을 보관하는 방법도 매우 중요합니다. 상온에서 오래 보관하면 은행의 독성이 증가할 수 있어요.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일주일 이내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셔야 해요. 메스꺼움, 구토, 심한 복통, 두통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의료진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많은 분들이 은행의 효능만 믿고 과다 섭취하시는데요. 은행은 분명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올바른 섭취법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주의사항만 잘 지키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가을 간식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주의사항 본 영상은 일반적인 정보 제공 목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